짜잔! 안녕하세요. 6시 내다육입니다. 오늘은 진짜 진짜 화려한 다육이 핑크 마녀를 데리고 왔습니다. 두 개가 있지요. 네, 이제 좋아하는 다육이들은 자꾸 개수가 늘어나니까. <laughs> 근데 하나 더 늘어났습니다, 여러분. 네, 제가 얼마 전에 요거 이쁜이 하나 또 <laughs> 새 식구로 드렸어요. 왜냐면 이게 이제 저는 농장을 자주 다니다 보니까 가격대가 눈에 보이잖아요. 처음에 제가 데리고 왔었던 아이가 요건데 이게 여러분 가격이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가격이 5만 원이었어요. 지금 이제 그때는 더 얼굴이 풍성해졌는데 지금 입장이 좀 짧아지고 있는 과정이거든요. 처음에 있었던 이런 입장들이 겨울 동안에 성장을 못하고 있다가 지금 새로 봄이 되면서 새로 올라오는 입장들이 많아지면서 훨씬 더 얼굴이 다져졌는데 지금 계속 입장 짧아지고 있는 기간이에요. 근데 오히려 제가 올 봄에 새로 들여온 핑크 마녀는 굉장히 얼굴 두수도 많죠. 제가 처음으로 데리고 왔던 아이는 5만 원이었는데 요거가 벌써 이렇게 더 얼굴이 풍성한데 3만 원으로 가격이 좀 내렸더라고요. 지역이나 농장마다 그리고 얼굴 두수마다 가격은 차이가 날 수 있어요. 딱 정가는 아닙니다. 다육이는 유통 과정에서 혹은 지역마다 농장마다 다를 수가 있으니까 근데 이제 조금씩 그 시간이 바뀔 때마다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한창 이렇게 화려한 아이들은 그 외국에서 수입이 들어오는 경우들이 많은데 처음에 이제 이게 수입으로 들어온 아이들이 어느 정도의 가격으로 시중으로 이렇게 좀 팔리느냐에 따라서 가격대가 좀 형성이 되는데 그 뒤로 제가 볼 때는 조금 한번 많이 들어오게 되고 나서 한 1년 정도 있다가는 가격이 굉장히 싸지는 게 보여요. 왜냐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그 수형이 큰 아이들을 가지를 잘라주거든요. 가지를 잘라서 이렇게 또 심어줍니다. 요 아이도 적심으로 지금 뿌리가 나온 거거든요. 예, 이제 요거는 깍지벌레 아니에요. <laughs> 펄라이트. 이렇게 가지를 잘라서 뿌리를 내주면 다시 이렇게 외목대로 목대를 만들면서 또 키우는 아이들이죠. 근데 또 이렇게 키우다 보면 자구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여러분. 금방 요 특히나 에오니엄은 네, 금방 이렇게 또 됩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풍성하게 키우는 것들도 너무 좋지만 이렇게 좀 작은 아이들부터 시작해 보시는 것도 저는 너무 좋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외목대로 작은 아이들 사다가 진짜 이렇게 이렇게 목대 커지는 아이들 에오니엄은 그렇게 쉽게 만들었거든요. 예, 에오니엄이 처음에는 이렇게 화려한 색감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좀 많지가 않았었는데 요즘에는 정말 화려한 아이들이 많아져가지고 요거는 제가 이렇게 큰 대품들 사이에서 짠! 요거는 제가 외목대로 쭉 키울 거예요. 외목대로 키우면서 꼬집기 하면서 두수 늘리고, 근데 요거는 이제 어차피 지금 이제 자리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뭐 올 봄에는 꼬집기 하기가 좀 그러하기는 하지만 다행히도 이렇게 새로운 자구들이 올라오고 있는 거여가지고 굳이 꼬집기를 하지 않더라도 요 정도면 가을에는 네, 한 3, 4두 정도 될 것 같아요. 이제 가을 잘 나고 나서 그러고 나서는 이제 조금 자리를 잡았다, 목대가 어느 정도 좀 생겼다 할 때 또 꼬집기 해가지고 두수 막 이렇게 배로 늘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뭐 한 2년 정도만 키우더라도 여러분 여기에서 제가 못해도 지금 얼굴 하나에 자구가 한 2개, 3개 정도, 3개 정도 나오고 있잖아요. 요거 잘 키우면 지금 이제 4두가 되는 건데 꼬집기 한번 하면 또 이제 배가 되니까 저는 1년 안에 그래도 한 8두에서 10두 정도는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진짜 엄청 화려하겠죠. 너무 예쁘겠죠. 그래서 가지고 있는 아이들을 자를까 생각도 했는데 요거 농장에서 저 6,000원 주고 샀어요, 여러분. 핑크 마녀가 다른 에오니엄에 비해서 가격대가 조금 비싸게 지금도 좀 형성이 되고 판매가 되고 있어가지고 아직도 좀 가격대가 비싼데 요거 농장에서 6,000원이면 에오니엄은 이렇게 예쁜 아이들은 한번 시작을 해보셔도 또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저는 살짝 이렇게 롱분을 좀 선택을 해 주었는데요. 이 에오니엄 종류들은 목대가 굉장히 빠르게 또 목질화도 너무 잘 되고 단단하게 네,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키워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오늘은 이렇게 또 핑크 마녀에 대한 이야기 여러분과 함께 나누어 보았고요. 요 아이들은 또 이제 겨울에 조금 냉해 있기가 쉬울 수 있기 때문에 겨울엔 좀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한여름에 단수해 주시는 것이 조금 기본적으로 좋습니다. 그래도 좀 튼튼하게 자라는 또 고마운 품종 중에 하나이니까요. 참고하셔서 네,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여러분에게 함께 공유해드린 다육이는 에오니엄 종류 중에 핑크 마녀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짜잔!